얘네들이 <목소리> 말하는 결정적 증거라는 것은 거의 다 허위와 기만으로 일관돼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민이 스스로 선택하고 우리 군대가 목숨으로 지키는 우리 사상과 제도를 허물다 우리 정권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창탈하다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면전에서 무모하게 벌어지는 남성원리들의 이러한 정치, 군사적 고발은 지금 나라의 정세를 위기, 일발이 폭발 국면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질적인 반동단체들을 동원해서 우리 측 지역에 대한 비라살포 작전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박성기 방송이나 비라살포는 우리 측 지역에 대한 노골적인 심의전입니다. 고고한 도발은 깊필고 값비싼 징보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봅시다. 일본 기체가 있는 여기서는 마치 누가 손질하고 닦아놓은 것처럼 깨끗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일본이라는 이 숫자가 문제입니다. 우리는 무장장비에 번호를 매길 때 우선 기계로 새깁니다. 그러나 이거는 파란색 마스크로 썼는데 일부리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 날조를 하라고 해도 저음은 알고 날조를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신 이두 인물, 북한의 김영철과 리선권입니다. 리선거는 김영철의 오른팔이죠. 그리고 김영철은 이 남한을 향한 무력 도발을 주도한 그런 인물입니다. 북한이 평창 동계 올림픽 폐막식 행사에 천안한 피격 사건을 주도했던 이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을 단장으로 해서 고위급 대표단을 파견하겠다고 알려왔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왜 김영철을 선택했을까요? 통일부 입장을 들어보시죠. 북한은 오늘 오전 남북 고위급 회담 북측 단장 명의의 통지문을 통해 평창 동계 올림픽 폐막 행사에 참가하기 위하여 김영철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고위급 대표단을 2월 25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파견하겠다고 통보해 왔습니다. 고위급 대표단은 단장과 단원 한 명, 리성권 북한 조국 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과 수행원 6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경의선 육, 육로를 이용하려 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파격적으로 북한 고위급 대표단의 특사로 김정은이 김여정을 보낸 데 대해서 우리 모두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또 폐막식에 누가 올까? 최룡의 정도면은 저희가 우리가 예상을 할 정도의 인물이었습니다만 김영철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천안함 폭침 그리고 연평도 도발 그리고 또 지뢰 도발까지 모든 우리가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모든 북한의 도발에 가장 정점에 있는 인물로 김영철이 꼽혀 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김영철을 지금 북한이 우리가 평화올림픽이라고 하는 평창올림픽의 폐회식 어, 북한 고위 대표단을 보내겠다는 이제 북한의 바, 이제 발표에 대해서 사실 이제 모두가 남아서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문재인 정부가 받을 받지 않을 수 없는 카드를 던져서 어떻게 보면 남남 갈등을 유발하기 위한 그런 뭐 최적의 카드를 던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이 방남 예정인 김영철은요 앞서 들었던 이 천안함 폭침의 핵심 배우 인물임은 물론이고요 과거에 이 불바다 위협을 했던 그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북한 내에 아주 유명한 대표적인 강경파입니다. 이번 합동군사연습은 우리를 겨냥한 가장 위험한 핵전쟁 소동이며 온갖 적대 세력들이 띠를 지어 달리는 가장 노골적인 군사적 도발 행위로 밖에 달리는 볼수 없습니다. 그들이 선제타격까지 공론하고 있는 이상 우리 역시 다정하된 우리식의 정밀핵타격수단으로 맞받아치게 될 것입니다. 누리면 발사하게 되어 있고 퍼부이면 불바다로 타번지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가 칼을 빼들면 장검으로 내리치고 총을 내리면 대포로 풍지 박살내고 핵으로 이협하면 그보다 더 위력한 우리식의 정밀핵타격으로 맞받아친다는 것이 우리 군대와 인민의 불변의 입장이며 강력한 대응 방식입니다. 자 북한의 김영철 입만 열었다 하면 우리 남한 위협적인 발언을 쏟아냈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실제로 행동조차 굉장히 많은 도발을 주도했던 인물이죠. 대표적인 도발 내용 정리를 해봤습니다. 천안함 폭침이 대표적이고요. 연평도 포격 사건도 지휘를 했습니다. 또한 상장으로 강등됐다가 대장으로 다시 진급 되자마자 발생한 사건이 바로. DMZ 무항지뢰 도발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런 인물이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 대표단으로 내려오기로 했다라는 발표 내용. 도대체 김정은은 어떤 생각으로, 어떤 계산으로 김영철을 골랐을까? 집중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찬일 박사님께 여쭙겠습니다최룡해라면 이해하겠지만 왜 김영철을 골랐는지. 안 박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최룡해 말고 김영철을 김정은이 보내는 이유를 좀 정리해 주시죠. 네, 김여정이 개막식 때 와서 뭔가 그 꽃밭. 과 꽃길, 뭐 리드 카펫을 깔았다고 하면 지금 우리가 받아들일 때김영철이오는건 이게 꽃길을 다시 무슨 지뢰밭으로 만들려는 것이 아닌가? 네. 이런 이제 추측을 불러일으키는 게 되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의도가 있어서 저 사람을 북한이 선택해서 내려 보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볼 때는 북한은 지금 기본적으로 내부적으로나 뭐 외부적으로 지금 그 통치 자금의 고갈이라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아, 예. 따라서 어, 결자 해지라고 할까요? 당신이 천안함으로 인해서 의사 조치가 나왔고 또 금강산 관광 중단 됐고 하니까 당신이 가서 풀어서 뭔가 이걸 풀어서 우리 통치 자금을 좀 해결해 보자. 네. 이런 아주 절박한 상황으로 인해서 김영철이 선택된 것은 아닌가? 그 도발도 사실은 김영철이 주도는 했지만. 김정은이 승인을 했기 때문에 했던 도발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죠. 왜 결자 해지라고 김영철을 내려보냈을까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책임을 지어야 될때 가서 책임을 아하. 지우고 당신이 가서 사과도 하고 뭐 네. 이런 나름대로 순진한 생각을 했겠습니다만은 과연 우리 국민들의 정서를 볼때저렇게 네. 김영철을 꽃길을 다시 걷게할수 있을지 의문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지금 말씀하실 때 김영철이 와서 결자 해지의 입장에서 내려가서 사과를 하든. 뭘 하든 문제를 해결하고 와라라고 했다라고 분석을 하셨다면 지금이 어떻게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폭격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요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는 단한 번도 북한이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와서 글쎄요 사과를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김종복 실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왜 김영철을 보냈다고 보시나요? 네, 천안함 폭침은 인정할 수가 없죠. 왜냐면그 네. 당시에 그 작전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진급하고 훈장을 받았기 때문에. 그건 뭐 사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들 네. 잘했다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김영철을 보내는 것은 어, 북한으로 봤을 때는 신의 한 수였다. 신의 한 수요? 네. 아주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오해사 조치를 해제하라그러면 네. 새로운 폭침, 연병도 폭격 사건에 대해서 사과하고 책임자 처벌하고 재발 방지하라. 그게 요구사항이었죠. 우리 정부가 요구한 내용이었죠. 이세 그 가지를 우리가 요구를 하는데. 네. 북한에서 만약에 김영철을 내려보냈을 때 네. 우리 정부가 받아주면은 그다 그냥 약그 사과할 필요도 없고 재발방지 약속할 필요도 없고 책임자 처벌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오이사 조치 자체가 오는 순간 무력화돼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는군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바로 유엔 제재를 유엔 어, 제재 공간에서 네. 대한민국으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아서 어떻게 네. 경제적 난국을 타해보겠다라는 저희가 숨어 있는 겁니다. 안 박사님이 방금 말씀하신 이런 도발들에 대한 사과 가능성 은 어떻게 보십니까? 사과를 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요? 아마도 우리 정부도 말도 안 그럴 겁니다. 아. 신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저는 좀 금도를 넘어선 것이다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제 아무리 그이 한반도의 전쟁 위기가 그 고조가 고조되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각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금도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천안은 복심. 46명의 해군 장병들이 죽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구조를 하던 한주호 준이까지 해서 47명이 죽은 사건이 바로 천안한 복침이에요. 그렇죠. 연평도 포격도발두 명의 군인과 두 명의 민간인이 죽었습니다. 네 명이 죽었죠. 그리고 d m z 목함질의 도발, 두 명의 군인이 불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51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죽고 두 명이 불구가 되었습니다. 네. 그런 것에 대해서 한마디 재발방지, 약속, 사과, 이런 거 전혀 없고, 아까 우리가 봤듯이, 에, 오히려 우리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어 그런 사람에게 에, 만약에 우리가 받아들인다 이걸 보내는 북한 어그야말로 그, 아까 우리 김정호시장께서 신의 한수라고 하셨지만 저는 장기판으로 비하면 외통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외통수, 외통수를 북한 입장에서는 신의, 한수. 신의 한수죠. 그래서 외통수를 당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에, 이 외통수를 빠져나갈 것이냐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한 마디 정도 어, 강력한 어, 어떤 그 항의. 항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인물을 내려보내 달라라든가 아니면 왜 하필 김영철이냐에 대한 항의는 있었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방금 천안함 희생자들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천안함 유족들의 심경은 지금 그럼 어떨까요? 지난 1월이었죠. 북한의 동계 올림픽 참가를 위한 남북 간 접촉이 한창 이루어질 당시에 그때 저희 뉴스 탑텐에서도 김영철은 아예 대표단 명단에 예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왔던 대표단이 리선권이 포함어 있었죠. 하지만 천안함 유족들 입장에서 보면 북한의 리선권조차도 탐탁지 않고 억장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당시에 유족들의 이야기 지난 1월 달 리선권이 왔을 때 유족들의 입장 들어보시죠. 그 사람에 대한 프로필을 저희도 이제 검색을 해 보니까 그 천안함 폭침에 대해인 게 자기네 소행이 아니더라고 강력하게 또 얘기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또 그런 사람이 또 내려와서 저희 뭐 통일부 장관님이랑 뭐또 이제 악수하고 그런 모습을 할때저 입장에서는 좋은 모습은 아니죠, 사실. 뭐랄까, 라또 화도 나는 입장이고. 또 다른 모르는 국민들께서는 뭐 아, 이게 뭐 남북 관계가 좀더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아픔을 간직한 저희 입장에서는 좀 유감이 많죠. 자 김영철이 이번에 대표단으로 올 것이라는 것 사실은 과거에 조금 힌트가 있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송월 단장이 내려올 때 배웅 나온 사람이 김여정이었었는데 며칠 후에 김여정이 내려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응원단과 김여정을 배웅했던 사람이 또 바로 김영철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북한 측에서는. 암시를 준게 아니었냐 이런 분석도 있어요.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김여정 스스로도 김영철한테 뭔가 개인적인 지도를 받고 네. 연, 연습을 하고 내려왔을 것이고 또 돌아가서도 김정은 어, 위원장 이제 그 김여정 일, 일행을 이제 칭찬하고. 만나서 이제 사진 찍고 하는 자리의 핵심에도 바로 저 김영철이 등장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작전을 어떻게 보면 이게 대남 공작이고 대남 문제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자, 자, 자신이 이제 대남 공, 공작의 컨트롤터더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명칭을 뭐 노동당 주앙위원회 부위원장 이렇게 해주지만 이게 과거에 비서를 전부 부위원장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네. 대남 담당 부위원장입니다, 저 사람은. 그리고 네. 통일전선 부자입니다. 과거에 그런 천안함 폭침과 같은 이런 흔적들은 절대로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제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좀 엔티를 한다든지 고려해달라고 북한 측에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은 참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받아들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의견을 지금 공통적으로 주고 계시는데 김종국 시장님, 네, 네 어, 현재 어, 현재 평창올림픽에 북한 뭐 대표단 응원단 와서 이제 모든 활, 여러 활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선전 선동 차원에서는 김혜정이 담당하는 것 같고 그다음 남북 관계에 미치는 영향, 그다음에 대한민국 국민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거를 분석하고 총괄 지휘한 것은 김영철입니다. 네 지난번에 남북한 그관에 고위급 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월달에 그때 제가 볼 때는 아, 김영철이 바로 판문가까지와있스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진두지휘를 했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뭐 북한에 뭐대 대표들의 응원단을 내려갈 때 김영철이 때뭐 배웅했다, 어, 배웅 어, 배했다고 당연한 것 당연한 것이 이런 이 총괄적인 모든 문제라고 하, 모든 게 김영철을 보내서 나왔기 때문이고, 네. 네. 어, 나, 나왔기 때문이기 때문에 모든 현재 그 작전계 음. 그다음에 이리선권이는 바로. 어, 김영철이 아바타에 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네, 이번에 폐막식 참석을 위해 오는 북한 대표단 무력 도발의 주동자, 주도자인 김영철 그의 오른팔인 리선권이 같이 옵니다. 이두 인물이 공통점을 갖고 있는데요. 모두 대남 선전, 대남 활동을 주도하고 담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번에 오는 이 대표단은 북미 대화보다는 우리 남한 정부와의 어떤 교류나 대화에 훨씬 더 방점을 찍고 있다라는 그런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까 김정은 실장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그 김영철의 그 방남 자체가 남한의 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오이사 조치를 무력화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은 이제 그 오이사 조치라는 게 남한이 결국은 북한과의 완전히 관계를 단절하는 조치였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무장해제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죠. 그리고 이미 지금 어. 북한과 미국 간의 대화가 순조롭지 않은 상황에서 김영철 역할은 어쨌든, 어, 문재인 대통령도 접견이 있기 때문에 결국 문재인 대통령과 통해서 어, 남한과 북한의 관계를 개선하는데 좀 어, 총력을 기울일 것 같고요. 이미 그 김여정이 박남을 하고 돌아왔을 때, 어, 김정은 위원장이 계속 이것을 어, 화해와 협력을 해서 이어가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 역할을 충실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만약 네. 김영철이, 어, 북한과 미국 관계 때문에 한국에 온다 그러면 이방카 그, 그 백악관 선임 고문하고 네. 일정을 맞췄을 겁니다. 그렇죠. 일정이 조금 겹, 겹치긴 하지만 겹치긴 하루, 하지만 하루 어긋나 있죠. 네, 어긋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볼 때는 어, 미국을 본 것보다는 네. 우리 정부하고 협상을 하고 네. 어, 우리한테 남남 갈등을 느끼고 하는 그런 데 초점을 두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북한 대표단 특사로 왔던 김여정이 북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 평양 공항에 마중 나왔던 김영철에 대해서 조선중앙 t v 는 이렇게 보도를 했었죠. 제23차 겨울철 올림픽 경기 대회 개막식에 참가했던 조선민주주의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 김용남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조선민주주의민공화국 고위급대표단이 11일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당과 정부의 간부들인 김영철 동지, 양용석 동지, 리수룡 동지, 리영호 동지와 무력기관 책임일꾼들인 박용식 동지, 최부일 동지가 대표단을 마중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모두 짜여진 각본대로 김영철을 내보낼 의지가 이미 북한에서는 정해져 있었다. 이런 것을 이제 뒤늦게 우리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청와대에서는요, 김영철을 이 대표단장으로 해서 보낸다는 북한 고위급 대표단에 대해서 수용을 했습니다. 우리 패널들은 좀 아쉬움이 남는다는 점을 지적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대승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인다라고 청와대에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 문재인 대통령과도 만날 가능성이 큰 상황인 거죠 지금? 네, 청와대에서도 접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김여정과도 그냥 오랫동안 오찬 대수고 했었는데 뭐 오찬이나 만차될지 모르겠지만. 어, 폐막식에 어쨌든 북한의 고위 대표단의 단장으로 왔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문재 대통령을 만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통일 전선 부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카운트 파트인 서운 국정원장 등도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어, 청와대 가 대승적이다, 대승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어쨌든 평창 올림픽을 평화 올림픽, 북한을 이제 전격적으로 끌어들여서 평화 올림픽이란 무드를 만들었는데 이제 와서 그걸 받아들, 받아들일 수 없다거나 뭐 얘기한 것처럼 안테를건다 이렇게 되면. 어, 분위가 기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울며 겨자 먹듯이 받아들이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충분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미 자유한국당에서 굉장히 반대를 많이 크게 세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자유한국당 같은 정치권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적인 여론도 사실은 지금 네. 우려해야 될 상황 아닌가요? 자유한국당도 아무래도 이제 보수 쪽의 민심을 받아 반영했을 거라 생각되는데 오늘 어, 의원총회를 긴급 의원총회를 두번 열어서 어떤 결의를 했냐면. 어, 김영철이 우리 땅을 받는 것에, 받는 것에 대해서 절대 용납할 수 없다. 네. 어, 뭐, 그리고 이제 좀 심하게 하면 김영철은 긴급체포하거나 사살해야 할 인물이다. 이런 네. 인물이 대한민국 땅을 밟아서 안 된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했고, 어, 문재인 정부가 직각 이걸 철회하고, 그리고 외통이나 국방위를 소집해서 이 문제를 따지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청와대에서 사실 이, 이런, 이게 보수층에서 반발한다는 걸 모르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렇죠. 앞으로 남남 갈등을 이제, 어, 관리할 굉장히 큰어려게면 이제 숙제를 안게 된 겁니다. 그런데 네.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어, 아까도 처음 얘기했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남남갈등 유발하는 굉장히 좋은 히든 카드라고 볼수 있는 거죠. 아. 남남갈등이라는 게왜 문제가 되냐면, 문제 정부는 아무래도 남남갈등이 커짐 커질수록 관리할 게 많아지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방선거도 앞두고 있고, 이렇게 때문에. 네. 데늘 조급한 쪽협상에서 지는 거죠. 네. 남한을 그냥 조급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카드로 남남갈등 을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군요. 그런 점에서 아까 북측 입장에서는 신의 한수였고, 우리 입장에서는 외통수일 수 있다. 이런 지금 분석을 해 주셨는데, 수장님. 네. 어 요번에 김영철 부위원장의 그 방담 일정을 보면은 25, 26, 27 이게 3일간 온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25일날 폐막식에 우리 대통령을 만날 겁니다 야간 네. 시장에서. 그다음에 26일, 27일 뭐 하겠습니까? 청와대방할 겁니다. 네. 그러면 벌써 두번 이상 만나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어 아까 우리 청와대 발표한 자연스럽게 대표단을 만날 것으로 본다. 그 이상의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폐막식에서 만나면 자연스러운 거지만 청와대 예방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어, 자연스러운 기회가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일강에서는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북한이 김영철을 대표단장으로 내려보낸 배경에는 최근에 미국의 마이클 펜스 미 부통령이 방한을 했을 당시에 이 탈북자들을 만나고 그리고 천안한 기념관을 방문하는 등 북한을 굉장히 압박하는 행보를 보였었죠. 바로 이 부분에 항의를 하기 위해서 천안함을 주도했던 김영철을 보낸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North Korea still 안 소장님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랬을 가능성도 있나요? 펜스 부통령이 북한을 자극했고. 그 자극한 것이 김여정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의 만남도 불발시켰다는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제 미국과 북미 간의 어떤 대화보다는 대립각을 더 강하게 세우겠다. 아, 죄송합니다. 아까 음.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고 펜스 부통령과의 만남을 불발로 네. 시킨 원인을 꼽고 있는. 네, 예. 그래서 있죠. 이제. 정정하겠습니다. 펜스 부통령이 그렇게 이제 천안함 폭침을 상당히 강조했으니까. 네. 그 주범인 김영철이 와서 뭔가를 뒤집었든지 아예 미국과 대립각을 더 세우겠다는 측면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네. 이제 아 김영철이 바로 북한을 몇 번이나 방문했던 그 제임스 클래퍼 디엔 아이 저. 국가정보국장과 몇번 대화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름대로 뭐 제가 가서 또 이번에 뭐 이방카를 만나든지 해서 북미 관계를 풀어보겠다. 지난번도 이제 CIA 주도하에 어, 김여정과 펜스의 회담을 준비했다 두 시간 전에 어, 파탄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또 CIA가 나서서 과연 김영철과 펜스를 만나게 할지는 대단히 의문스러운 얘기입니다만은 나름대로 뭔가 히든카드는 있길래 저 사람이 저렇게 철면피하게 나타나지 아무런 대안 없이 여러 비난을 받으 면서 저 사람이 무의미하게 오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런 점도 주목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네. 이제 과거 천안함 폭침 이 2010년도 에 있었는데 그때 우리 정치학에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천안함 정치가 시작되었다라고 네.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정말 공교롭게도 어, 이번에 그 평창 올림픽 응원단을 만경봉호에 싣고 왔지 않습니까? 네. 그 만경봉호가 바로 천안함 폭침에 이어, 이어 발생한 오이사조치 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못 들어오는 배예요. 그렇죠. 그런데 만경봉호가 들어오니까 펜스 부통령이 천안함을 갔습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가 봤던 그런 어, 인터뷰를 했죠. 그건 뭐냐? 우리 미국은 한국의 동맹국으로서 이렇게 이, 한국의 용사들이 죽은 이 천안함에 대해 신경 을 쓰는데 왜 지금 이오이사조치에 대한 해제를 어, 어떤 적극적인 어떤 그 해제 없이 바로 이 만경봉호가 들어오느냐? 그런 항의 차원일 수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게 또 바로 지금 김영철이, 즉, 천안한 폭침을 주도했다라고 알려진 김영철이 다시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북한 입장에서는, 자, 이제, 어떡할 건데? 그래서, 어, 방금 이제 앵커께서 그 최초 질문이, 펜스 부통령의 그런 강경행보에 따른 압박 차원이 아니냐. 물론 그게 저는 상당 부분 있는 어떤 그 묘수라고 보고요. 어 네. 그리고 오히려 저는 또그 이전에 김영철이 통전부장 김양건이 이제 죽고 나서 김영철이 통전부장에 임명되었을 때 이미 앞으로 플랜 A, 플랜 B, 플랜 C 해서 남북 관계가 어떻게 될 것에 따라서 이런 의사 조치를 풀어 가는데 있어서 이런 수로도 어, 한번 써보자라고 네. 하는 플랜 중에 하나가 들어간 차원에서 김영철을 통전부장 에 임명한 것이 아니냐라고 네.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깜짝 놀랄 만한 오후에 전해진 북한으로부터의 뉴스였습니다.